준이의 엄마방 집입니다. 엄마 방이 갤러리아로 바뀌었어요. 여기 마스크. 보세요. <laughs> 보세요. 저 보세요. 응? 엄마는 내복 깨고 있네. 멍뭉이를 지나서? 멍뭉이 못 찍어? 이건 이거 아까 보여줬나? 잠깐만, 뭐야 이거? 신기한 탕수육 만들기 이거 한 천구백 원짜리로 하니까 조금 보여주시고, 여기 들어올 때 이걸로 체온지야지 입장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술을 마실 때는 월요일마다 주사 맞고 양말 신을 때는 맨날 주사 맞는 게 좋겠어요. 우리 집에만. 여기 원숭이다. 나는 원숭이야. 여기 미미. 앵앵인데 이제 햇님이가 돼. 이거 자동차 유모차고 이 마스킹 테이프. 제가 모든 것을 알려주는 거 아니지만 오늘 이인데 이거 꼭 버려야겠어요. 쓰레기통 출발. 오늘 장난감, 아니 오늘 치카치카 한 다음에 장난감점인 것 같은데. 물티슈. 어, 이거 화상, 이거 뭐더라? 이것도 모르겠대. 아하, 그거 같대. 명함. 노래를 한번 들어봐. 노래 듣는 법이. 주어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또 있어요. 정서리 올려라, 정서리 올려. 이거 나오는 거 맞는 거 같네. 잠금 설치대를 만들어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여기 집이 있으니까 여기 집을 만들어주고. 와, 멋진 집이 생겼다. 꼭 예쁘기도 하네. 얼른 가봐야겠어. 이거 엄마를 카드고 이거 먹는 코딱지 아팠으니까 내가 코딱지 봐줄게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우와, 이렇게 만드니 다 됐다. 아, 아하. 쓰레기통에 슝 버려야겠다. 이거는 레고에 딱 붙이고. 좋아. 그러면 그건 셀 수 없겠걸. 이거 보여주지 마라. 읽어줄게요. 마음속으로. 음, 예쁘다. 음, 여기는 멋있어 보이는데. 그만, 음, 여기는 좀 예뻐 보이고, 여기는 예쁘고 멋있는데, 그다음에 여기는, 여기는 조금 멋있고 많이 예쁘고, 음, 여기는 진짜 많이 예쁜 것 같네. 우와. 용준이 엄마 이름은 신경. 카드가 두 개네. 이거 엄마 방에 가서 깜짝 놀라게 해야지. 엄마 이 카드도 찾았어. 그러면 하나,
Level sixteen is not like the other levels.
근데 왜 카드는?
연단
엄마 지금 돈 뺐는데요? <laughs>
이거 줄 필요하신가요? 그럼 여기 돈 받으세요. 줄 필요하시면. 줄 필요하신가요?
네. 자, 여기요.
줄 구천 원입니다.
네.
만원 받으시고요. 여기 천 원 나왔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하세요. 여기요. 다음에 또 달 수 있을 거예요. 천 원짜리. 엄마의 이야기는 이제 곧 끝난 거예요. 야옹이와 함께 구독, 좋아요 하러 가볼까요? 오늘 원숭이네요. 엄마방 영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싫은 사람은 싫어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싫은 사람은 구독, 아니, 구독 누르지 말고 싫어요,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